예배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서 2장 9절에서 3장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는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주님께 희생제물을 바치겠습니다. 서원한 것은 무엇이든지 지키겠습니다. 구원은 오직 주님에게서만 옵니다. 주님께서 그 물고기에게 명하시니 물고기가 요나를 무태다가 뱉어냈다. 주님께서 또다시 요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어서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이제 내가 너에게 한 말을 그 성읍에 외쳐라. 아멘. 오늘 우리가 구약 성경의 요나서를 읽었습니다. 요나는 아시는 대로 사람 이름입니다. 뜻이 무엇인가 하면 비둘기입니다. 그 남자 이름으로 이렇게 어울리는 이름은 아닌 것 같아요. 요나를 가장 빨리 발견할 수 있는 곳이 어디일까요? 요나. 네, 거울 앞에 서시면 요나를 금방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우리 애들이 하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예. 거울을 저는 자주 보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가끔 봐야 합니다. 저는 목사가 아니었으면 아마 머리도 안 감고 살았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기본적인 신뢰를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거울을 하루에 한 번씩은 보게 되는데 어떤 날은 마음에 들기도 해요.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어떤 날은 마음에 안 들기도 해요. 하루는 거울을 보는데 정말 잘 나온 거예요. 어우, 아직 괜찮네. <laughs> 이런 거예요. 그리고 기억이 났어요. 맞아. 이 거울 울퉁불퉁하지 한 생각인 거예요. 그 거울이 잘 못 돼가지고 울퉁불퉁해요. 어디는 늘어져 보이고 어디는 좁아 보이고 한 거예요. 그 거울을 보고 오늘 괜찮네 했던 거예요. 그걸 깨닫는 순간 그래, 내가 어디 가겠어 했습니다. 누구나 거울을 보고 삽니다. 왜냐하면 나에게 관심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원래 우리는 나에게 관심을 두고 살아야 합니다. 내 눈에 어떻게 보이는가가 중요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가? 내가 아끼는 사람들과 지내고 있는가? 하고 싶은 일, 계획된 대로 가고 있는지를 내 스스로를 챙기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입니다. 때로는 거울 보고 하는 것처럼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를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은 어떻게 볼까? 어울린다고 말할까? 괜찮다고 말할까? 그런 것처럼 내가 다른 사람들하고 잘 지내고 있는지, 내가 하는 일이 정말 이 뒤 끝에는 좋은 게 남아있을지 생각하게 합니다. 관계는 어떻고 무슨 일을 하고.
그런데요, 우리 예수 믿는 신앙인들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거울이 하나 더 있어야 합니다. 내가 보는 거울하고요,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하는 거울에다가 하나 더 하나님과 함께 보는 거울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보는 거울은 울퉁불퉁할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보는 거울은 세상이라고 하는 한국에서 가졌던 색깔, 미국에서 경험했던 색깔이 칠해져서 다르게 보이잖아요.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보실까? 거울 앞에 선 내 모습을 보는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 내 거울을 본다면 어디를 다듬어야 되고 어디를 새롭게 돼야 되고 어디는 이만하면 됐다 할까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내게 있고 하나님이 주신 꿈이 내게 있고 하나님이 주신 삶의 목적이 내게 있는지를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함께 살피는 일이 영혼의 거울을 보는 일입니다. 요나의 하나님 이야기는 요나가 세게 진하게 자기 자신을 본 거울을 본 이야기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 5절은 기도 한가운데 토막입니다. 5절 말씀에 이렇게 시작을 해요. 물이 나를 두르기를. 우리는 요나 이야기를 하니까 물이 나를 둘렀다고 하는 건 이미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와 있어요. 물고기 뱃속에 당연히 물이 있겠죠. 영혼까지 하였으며, 그러니까 이게 내가 어떻게 헤엄치고 견디고 할 물이 아니라 물에 꼴깍 잠길 정도로 물이 많은 상황이에요. 이어지는 말씀이 깊음이 나를 에워쌌고 그랬습니다. 어둡죠. 끝이 있을까요? 여기가 어떻게 될까요? 바닥이 닿을까요? 깊음이 에워쌌다는 말이 많습니다. 그 다음 말씀은 더 우리에게 그림을 그려보게 합니다. 바다풀이 내 머리를 휘감았습니다. 어디서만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시도 아니고 문학도 아닙니다. 바다풀이 내 머리를 휘감았다는 얘기는 진짜 내가 그 바다풀 속에 있지 않고는 할 수 없는 표현입니다. 요나가 거기 있었습니다. 물에 바다풀에 휘감고 캄캄한 그곳에 있어서 기도하는 그 기도문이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입니다. 요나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요나가 거기서 그 깊은 가운데서 더 내려갈 곳이 없다고 하는 가운데서 무슨 생각을 하며 무슨 느낌으로 그 시간들을 쌓아가고 있었을까요? 우리는 앞에 이야기를 조금 압니다. 어쩌다가 요나가 여기 왔는지. 물고기가 삼켰어요. 왜 삼켰냐 하면 바다에 뛰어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에서 풍랑이 일었고 풍랑이 인 원인이 요나라고 지목당해서 요나가 물에 던져졌습니다. 왜 이 배를 탔냐 하면 스페인 다시스라는 곳에 가고 싶어서 배를 탔습니다. 다시스라는 곳에 간 이유는 하나님이 반대로 동쪽으로 가라고 했는데 서쪽으로 가기 위해서 이 배를 탔습니다. 하나님께 음성을 들었습니다. 다시 또 니느웨로 가서 회개하라고 선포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언자였습니다. 보통 사람이 아니라 예언자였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반대로 가다가 물에 빠졌고 지금 어두운 가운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오늘 우리를 부릅니다. 요나처럼 되라고요. 요나처럼 기도하라고요. 요나처럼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지 말라가 아니고요. 요나처럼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공포 속에 갇히지 말라고가 아니고 거기서라도 하나님하고 함께 나를 보는 사람이 되라고 우리를 부르시고 초청합니다. 요나의 말씀은 우리가 물에 뛰어들려면 물고기 앞에서 뛰어들란 말이 아닙니다. 요나의 말씀은 물고기 속에서라도 미역을 두르고라도 기도하면 통하니까 오늘 들어가는 길에 미역을 전부 불려놓으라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요나의 하나님, 요나를 다시 보게 한 하나님, 요나가 발견한 하나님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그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으로 여기라고 초청하십니다. 첫 번째 요나의 하나님은 어디에서나 하나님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어디에서나. 어디? 요나의 하나님은 어디에서나 하나님이었어요. 요나의 하나님은 먼저는요, 예언자의 하나님이셨어요. 예언자요. 예언자가 많이 있을까요? 예언자가 아무나 될 수 있을까요? 요즘은 목사는요, 신학교 가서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하면 목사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예언자는요, 장로는요, 평생 헌신하고 교회를 위해서 일하면 많은 사람들이 우리 지도자가 되어주세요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예언자는요, 들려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야 돼요. 하나님이 선택해서 일하자고 부르는 사람이 예언자예요. 그래서 예언자 이름이 구약에 많이 나오는데 그게 전부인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예언자들이 그 수천 년의 기간 동안의 전부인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사람, 그 예언자예요. 하나님은 먼저는 요나를 불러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셨어요. 거기서도 하나님이셨어요. 맞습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따라 살 때 하나님은 거기서 우리 하나님이 되세요. 그런데 한 가지 더 봐야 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고요, 예언자처럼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뿐만 아니라 때로는 그렇지 않을 때도, 때로는 주님을 잊고 지낼 때도, 때로는 정반대로 갈 때도, 정반대, 알고도 정반대, 모르고도 정반대, 하나님을 등지고 정반대로 갈 때도 거기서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되십니다. 요나가 바닷길을 택한 것은 자기가 갈 곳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요나의 목적지는 스페인이었습니다. 스페인에 아는 사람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스페인에 가서 할 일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우리가 읽은 성경 좀 앞에 1장 3절에 보면 그러나 요나는 주님의 낯을 피하여 스페인으로 도망가려고, 그 3절 끝에는 주님의 낯을 피하여 스페인으로 갈 셈이었다. 백삭을 내고 스페인으로 가려고 했어요. 왜 스페인입니까? 니느웨는 동쪽에 있고 스페인은 서쪽, 그 당시에 자기들이 알기로는 세상의 끝인 거예요. 그러니 낯을 피하여 정반대로. 요나가 도망갔던 이유에 대해서 많이 우리가 추측을 합니다. 니느웨라는 곳에 가서 그 사람들에게 죄를 묻고 회개시키라는 게 싫었다는 겁니다. 왜요? 니느웨는 그 당시 아시리아 제국의 수도였어요. 아시리아 제국이 성장하면 반대로 어디가 힘들어져요? 이스라엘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그 요나가 살았던 시대의 북이스라엘은 오랜만에 좀 힘을 얻었던 때예요. 오랜만에 좀 잘 해보려고 했던 때예요. 그런데 위험한 일이 한 가지 생겼어요. 저기 앗수르, 아시리아가 성장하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저희가 성장하면 우리를 공격할 텐데, 분명히 저희가 잘 되면 우리를 점령하여 지배할 텐데, 그러니 거기 가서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게 싫었습니다. 애국심뿐만 아니라 요나는 신학이 있었을지도 몰라요. 무슨 신학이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벌 줘야 돼요?
죄 지은 사람은 벌 줘야 돼요. 하나님 어떤 사람은 은혜를 주셔야 돼요? 우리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은혜를 주셔야 돼요. 신학이죠. 그런데 그 요나의 신학이 어떻게까지 됐냐면 하나님을 등지고 반대편까지 가게 했습니다. 요나는 고집도 있던 사람이고 요나는 머리도 있었어요. 스페인을 생각해냈고 배 탈 곳을 찾았고 뱃삭을 주고 내려갔어요. 우리가 이렇게 알면서 하나님을 등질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뭐를 원하시는지 내가 방향은 잡을 수 있는데 내가 거기까지는 못하겠다. 때로는 모르면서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말 <laughs> 먹고 살라고 하다 보니까 모르면서 하나님을 등질 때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기서부터 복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요나를 그냥 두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냥 두지 않으셨어요. 그냥 두지 않으시고 바람을 보내셨어요. 바람을 보내시고 그 다음에 요나가 물에 빠질 때를 대비하셔서 큰 물고기도 준비하셨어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바람, 하나님이 준비하신 물고기로 요나는 오늘 기도하는 장면까지 이르게 됩니다. 정반대로 가는 길에도 하나님이 거기 계십니다. 바람도 보내시고 물고기도 예비하세요. 그리고 완전히 망한 그 순간, 물고기 뱃속쯤 들어가면 완전히 망한 거 아니에요? 물이 나를 덮었고 깊음이 나를 감쌌고 이 물풀이 나를 두르고 있는데 이 정도면 끝 아닙니까? 더 내려갈 데 없잖아요? 그때 하는 기도도 주님이 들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중에 요나의 마지막 기도가 있습니다. 2장 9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2장 9절 시작. 그러나 나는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주님께 희생제물을 바치겠습니다. 서원한 것은 무엇이든지 지키겠습니다. 구원은 오직 주님에게서만 옵니다. 죽게 생겼으니까 얘기하는 겁니다. 감사할게요. 내가 주님께 예배하기로 한 거 예배할게요. 주님께 약속한 거, 내가 예언자로 살기로 한 거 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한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셨어요. 우리가 아는 대로 물고기가 뱉어냈어요. 여러분들 아시죠? 고래, 그 큰 고래는 뭐 먹고 삽니까? 조그만한 새우 먹고 삽니다. 사람이 들어가면 소화를 못한대요. 뱉어냈어요.
주님께서 그곳에서 한 기도도 들으셨어요. 예언자 요나에만 같이 있으신 게 아니고요. 물고기 뱃속의 요나에도 같이 있어요. 정반대로 가다가 구석에 빠진 것. 딜을 하면 됩니까? 하나님, 나랑 딜하래요. 요것만 봐주시면, 요것만 밀어주시면, 요것만 살려주시면 내가 감사도 하겠고 희생제물도 드리겠고 서원한 것이든 하나님 우리만큼 생각이 없으시겠어요. 그런데 그것도 들으신 거예요. 어디에나 계시는 요나의 하나님은 그렇게 물고기 뱃속에서도 계셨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살 수 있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딜하는 기도를 하면 성공한다는 게 아니라 거기도 계신 하나님이 요나의 하나님이셨으니 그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으로 믿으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요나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어디에서나 하나님 되십니다. 두 번째는 우리 하나님은 또다시의 하나님입니다. 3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또다시 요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어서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이제 내가 너에게 한 말을 그 큰 성읍에 외쳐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꺼내주신 이유가 있었어요. 또다시로 말씀하시려고요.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우리가 흔히들 얘기를 합니다. 그렇습니까? 맞는 것 같아요. 사람은 안 달라지더라고요. 소 잃고 외양간 고쳐봤다 소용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말도 맞아요. 소가 없는데 뭐라고요. 그런데 성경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또다시 하나님입니다. 사람 고쳐 쓸 수 있나요? 잊을 수 없는 책이 있습니다. 뷰티풀 보이라는 제목인데요. 저자는 스티브 카멜입니다. 이 사람 자기 얘기를 쓴 거예요. 자기 아들이 티네이저 때 마약을 하는 걸 알았어요. 아버지가 어떻게 했어요? 얘를 돌려놓기 위해서 뭐든 하기 시작을 합니다. 병원도 보내고 정말 비싼 빚을 내서 요양시설도 보내고 같이 살기도 하고 독립해서 살기도 하고 도와주는 일을 계속합니다. 좋아졌다가 다시 돌아가요. 좋아졌다가 다시 돌아가요. 말을 듣는 듯 하다가 가만 보면 또 속여서 돈 받아가려고 온 거예요. 이 책의 결론은요, 자기 아이를 고치려다가 자기 인생이 망가졌다는 거예요. 이 책의 결론은 한 아들을 고치려다가 온 가족이 망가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들이니까 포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아들이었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소 잃고 외양간 고쳐야 돼요. 왜요? 만약에 그 외양간을 우리 딸이 다시 시작할 거라면 다시 고쳐줘야 해요. 주님께서는 큰 물고기 한 마리를 마련해 두셨다가 요나를 삼키게 하셨고 뱉게 하셨어요. 요나를 포기하실 수 없었어요. 왜요? 그 요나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고 다시 일하게 하시려고요. 적어도요, 다시 사는 것만 문제가 아니고요. 다시 돌아오는 건 문제가 아니고요. 다시 믿게 하는 것만 문제가 아니고요. 다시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하도록이요. 몸이 아프면 목사님께 기도하자고 얘기를 하죠. 손 꼭 붙잡고 기도합니다. 왜 우리가 나아야 되죠? 다시 하나님과 살아야 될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일할 때 주님 도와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다시 힘을 내서 하나님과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를 몇 번 떠났습니다. 근데 왜 다시 돌아와야 됩니까? 왜 다시 믿음을 새롭게 해야 됩니까? 다시 받아야 될 은혜가 있고 나눠야 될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나의 하나님은 또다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도 요나의 하나님처럼 또다시 하나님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거울을 또 보실 텐데 거울을 보시면서 요나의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어디에서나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향할 때도 하나님, 내가 정반대에 있을 때도 하나님, 또다시 하나님. 나를 회복시키시고 힘주시는 이유는 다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고 다시 하나님과 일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전도하고 증거하는데요. 우리가 성경헌금도 하고 추호천장치도 할 텐데 무엇을 얘기할 건데요? 요나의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디에서나 하나님이다라고요. 하나님은 또다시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함께 예수 믿자고.
거울을 보면서 날마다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다시 믿기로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거울을 보고 일어서면서 또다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과 또다시 출발하고 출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요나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향할 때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떠날 때, 등을 돌릴 때, 힘들어하고 어려워할 때도 요나의 기도를 들으셨듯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거기에 계신 하나님을 다시 붙잡고 다시 은혜를 체험하고 다시 일어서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고 또다시 부르시는 하나님과 다시 살게 하시고, 또다시 부르신 하나님 다시 믿게 하시고, 또다시 부르신 하나님과 주님의 귀한 구원 사역까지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 안 되면 우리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셔서 요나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